우리는 국산 미슬토 진액으로 면역력 저하와 암을 극복한 주인공을 찾아봤습니다. 건강해 보이는 두 사람 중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혹시 누가 그 유애옥 씨인가요?
제가 유애옥인데요.
오늘의 주인공 65세 유애옥 씨입니다. 과거 악화된 건강 때문에 위험했던 그녀. 한국에서 자란 미슬토 진액을 알기 전과 달리 지금은 건강을 회복하고 제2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여기는 기본으로 와서 천보 걸어요. 저는 위 때문에 인생이 180도 바뀌었다고 생각합니다. 2004년도 10월 달에 정기검진 했을 때는 건강하다고 했는데 그 다음에 5월 달에 이제 정기검진을 받았거든요. 그랬는데 위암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건강하던 그녀에게 찾아온 위암 선고. 하지만 더 충격적인 상황을 맞이합니다.
교수님이 3기라고. 그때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내가 그렇게 위중했었구나. 그 정도 되면 생존율이 20%라는 거예요. 그렇게까지 이제 심하게 이렇게 전이가 된 줄을. 그래서 더더욱 놀랬죠, 제가.
암 수술 당시 담낭, 림프절, 비장 등 온몸에 전이된 암을 발견. 애옥 씨를 위험에 빠지게 한 위암은 비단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나라의 대장암 위암 발병률은 전 세계 1위. 국내 신규 위암 환자는 해마다 약 3만 명. 인구 10만 명당 발병률은 미국 10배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 원인은 뭘까요?
맵고 짠 음식을 즐기는 한국인이 유독 취약한 병 중 하나가 대장암과 위암입니다. 전문가들은 발병률이 높아진 다양한 이유 중 하나로 식습관을 꼽고 있는데요. 맵고 짠 음식은 소화불량이 발생되는 원인 중 하나로 위산 과다 분비로 가스가 차게 되고요. 또 장내 가스가 차 있으면 빠른 속도로 노폐물이 쌓이면서 만성 염증, 또 혈관 질환, 암 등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면역력을 위해 그녀가 가장 신경 쓰는 건 뭘까요?
암을 극복하려면 첫째로 음식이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제가 텃밭을 가꾸면서 텃밭에서 이제 모든 거를 다 해결했어요. 먹고 운동하고 하다 보니까 그 면역력이 자신도 모르게 이제 이게 올라간 거죠.
부단한 노력으로 암을 극복했다는 그녀. 암 극복 후 19년간 재발 없이 건강을 유지 중이라는데요. 주변에서도 그녀의 투병을 모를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운동을 열심히 하니까 힘도 좋고 면역력도 좋고 이 기침도 안 하고 아주 면역이 좋아서 그런가 아주 건강하세요. 예, 아주 놀라워요, 아주.
안 집사.
한참의 운동 시간이 끝나고 꿀맛 같은 휴식 시간. 쉬는 동안 국산 미슬토 진액으로 목을 축입니다.
언니 이거 한번 마셔봐.
이거 뭐야?
이게 미슬토 진액이라는 건데 한번 드셔봐.
아, 진짜 이거 몸 좋을 것 같다.
응.
진짜 건강해질 것 같다.
미슬토 진액이에요. 미슬토라고 이거 겨울살이 추출물인데 면역력 항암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늘 챙겨 먹고 있어요.
암 수술 후 국산 미슬토 진액을 꾸준히 마시며 건강을 챙기고 있는 그녀. 면역력 유지 비법입니다. 오전 운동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그녀. 오자마자 점심 식사를 준비하는데요. 위암 수술 이후 식단 관리에 진심이 되었다는 그녀. 평소 어떤 식단을 유지하고 있을까요?
단백질이랑 식이섬유가 풍부한 저염식 식단을 주로 많이 해 먹습니다. 소고기든 돼지고기든 뭐 오리고기든 많이 다져가지고 요리하는 편이에요.
오늘의 식단은 카레와 브로콜리 두부 무침입니다. 그런데 식사 전 뭔가를 또 가져오시는 애옥씨, 이건 미슬토 진액 아닌가요? 미슬토 진액으로 건강 한 스푼 추가합니다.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조금씩 요리에 활용하거든요. 이것만 넣어도 귀한 요리가 되는 거죠.
식사를 할 때 꼭꼭 씹어 먹는 것도 그녀의 건강 습관 중 하나.
오래 꼭꼭 씹어 먹으면 속도 편안하고 그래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먹고 있습니다.
식사가 끝난 뒤 애옥 씨가 또 뭔가를 챙겨 먹는데요. 식사 후에도 끝나지 않는 그녀의 미슬토 사랑. 음식은 물론 차까지 다양한 방법으로 국산 미슬토 진액을 즐깁니다.
이렇게 차처럼 따뜻하게 먹으면 속도 편안해지는 기분이 들고요. 마음도 차분해지고 그래서 자주 즐겨 먹는 편이에요.
꾸준한 건강관리 덕분에 지금은 건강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는 애옥 씨. 꾸준한 노력의 결과입니다.
병원에 가서 검사할 때마다 수치가 정상이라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실천하다 보니까 오늘날 이렇게 건강한 몸을 이만큼 또 유지하고 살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애옥씨가 꾸준히 챙겨 먹는 미슬토는 면역체계 형성에 도움이 되는 천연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 미슬토의 항암 효과에 대한 다양한 연구 결과도 존재한다고 합니다. 실험에서 미슬토 추출물로 5주간 치료한 결과 종양이 사멸된 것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게다가 미슬토는 암 환자의 생존 기간 연장에도 유의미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췌장암 환자에게도 미슬토 추출물을 주 3회 투여한 결과 미투여군에 비해 투여군의 생존 기간이 2.1개월 증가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